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팔백구십삼 회 스타트업 모닝커피고요. 팔월 십구일 어, 여덟 시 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당겨서 시작했습니다. 내일은 다시 여덟 시 사십 분에 시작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어, 캠퍼스타운 원오원 멘토링 참여 기업 모집 저희 수시로 계속 받고 있고 캠퍼스타운입니다. 투자자의 생활이라 제 신간 계속 안내해 드렸죠. 그리고 동국대학교 스타트업 씨이오 및 투자 심사역 과정 구 기 어, 모집 팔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어, 지금도 많은 분들 신청해 주셨는데요. 관심 감사합니다. 다음 헥토그룹과 씨엔티가 함께하는 로켓십 아이알 경진대회 헬스케어 핀테크 분야고요. 팔월 삼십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다음 스마트 건설 오픈 인큐베이션 스타트업 모집하고 있고요. 팔월 이십삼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스마트 건설 분야 스타트업들, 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초기 창업 패키지도 역시 원어 멘토링 수시 모집하고 있고요. 일월 삼십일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매주 월요일날 제 칼럼이 나오죠. 이번 주 칼럼은, 어, 그, 이 인공지능 시대 스타트업 창업 방식에 대한 칼럼이에요. 그래서 좀 최근 몇 년간 생성 에이아이 활용한 되게 사스 솔루션들이 많이 나왔죠. 또 많이 쓰고 있고 유료 결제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 콘텐츠를 만드는 것들 자동화시키고 뭐 마케팅 광고도 자동화되고 사실 생산성이 굉장히 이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창업하는 방향 자체도 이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한 생산성 혁신을 안고 창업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이 칼럼의 주요 내용이고, 또 실제 사업을 운영을 할 때 리스크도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의사결정을 할 때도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이제 충분히 어, 반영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실제 <clears throat> 조직도 저, 어, 기존보다 적은 조직으로 스타트업을 운영할 수 있는, 있게 하는 게 생성 에이아이니까 이 투자자인 또 보육을 담당하는 accelerator들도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맞춰서 이 보육 방법, 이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좀 이렇게 업, 업그레이드 시킬 필요가 있다. 뭐 이런 게 이번 칼럼의 내용입니다. 어, 오늘도 관광 accelerating 저희 보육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기업은 피오씨입니다. 그 Proof of Concept이 아니라 Point of Contact, 다르죠. 어, <clears throat> 피오씨가 워낙에 이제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Point of Contact, 그래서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위기를 겪고 있는 지역으로 떠나는 이 러닝 여행 런트립의 상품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피오씨입니다. 어, 보면은 <clears throat> 러닝 시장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이제 같이 그룹 러닝 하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게 좀 플랫폼화해서, 어, 내가 원하고 싶은 그런 행사에 좀 참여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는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 네, 그러니까 정보 격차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어, 실제 이 피오씨 같은 경우는 러너와 러닝 커뮤니티, 또 이 관광공사에서 진행하는 뭐 디지털 관광 주민, 어, 주민증 기능과 혜택, 뭐 이런 그 지역 소멸에 대해서 관광으로 이제 이거를 회복시키는 이런 형태를 약간 플랫폼화 시켰다. 어, 서로 정보를 공유해서 플랫폼화 시켰기 때문에 이 좀 인구 소멸 지역에서 이런 그 러닝 관련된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관광 상품화 시킨 거죠. 그래서 지금 일 단계로 이제 비투지 형태 지방자치단체와 다양한 러닝 상품을 만들고 있고, 이 단계가 그 시-, 이 러닝 관광 산업으로서 시장 규모 확대, 삼 단계 국제대회 유치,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사업을 해나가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음, 여러 기술들이 있는데 이 비투지, 비투비 이런 사업 실-, 실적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관광공사의 디지털 관광 주민증을 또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게 있고, 그 외에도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런트립 운영 실적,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정보가 프로-, 플랫폼 내에 공유되면서 이 지자체라든지 또 비투비 기업이라든지, 어, 많이 참여해서 진행할 수 있죠. 여기 보면은 이미 서울특별시 러너스테이션 사업으로 설치된 뭐 이런 그 서울 코스 안내용 구조물도 설치가 돼 있고요. 또 이런 인도어 마라톤이라든지 이게 좀 지역과 연계해서, 어, 다양한 사업을 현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동안 비투지를 많이 해왔고 또 참여 가격, 참여하는 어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러닝 콘텐츠라든지 커뮤니티 전문성으로 측면으로 봤었을 때 상당히 지금 잘 포지셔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현재 러닝 시장 규모가 한 오천억 원 규모, 이 관, 국내 런트립 관광 산업으로 이제 재정의를 좀, 좀 더 타겟을 좁혔을 때는 오백억 원 정도 규모인데, 이것도 과점하는 것도 사실 방법일 수 있죠. 어, 과점하는 방법으로 이제 비투지, 비투비를 잘 활용하고 있는 부분들도 잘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디지털 관광주민증 이 활성화, 또 지방의 또 특수한 홍보 목적으로 이 런트립을 많이 활용을 또 하고, 어, 있죠. 어, 대표 이종찬 대표께서 기획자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직접 이 다양한 그, 어, 런트립, 러닝트립 계획을 세웠고, 또 이 손목닥터 등등의 기념 행사 등을 잘 이제, 어, 성공시킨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좀 일찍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 일찍 시작한 거 치고는 많이 들어와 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사실 공지를 따로 하지 않고 갑자기 시작을 하긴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히말라야 만년복음 해금님 아침 감사드리고요. 비비아님, 버스 타고 이동 중인데 일곱 시 삼십 분에 체감온도 이십구 도. 오늘도 엄청 덥네요. 네. 머스타드님 혹시 몰라 열어, 열어두고 있었는데 빨리 시작을 했군요. 네, 감사합니다. 주말에 회사 메일도 안 열어보고 시체처럼 계속 누워 계셨었군요. 네, 다시 시동을 거셔야죠. 네, 이번 주가 팔월 십구일이죠. 네, 이번 주가 지나면은 좀 더위도 한풀 꺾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벤자민님, 또 별이님 아침 인사 감사드립니다. 아침 저녁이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긴 하죠. 네, 김용범님 아침 인사 감사드리고요. 네, 비비아님 이번 칼럼이 에이아이 키워드와 투자 관련 내용인데 재밌게 읽으셨군요. 유료결제 에이아이 솔루션 많이 쓰고 계시고 업무 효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경험치도 올려주셨고요. 머스타드님, 저희도 생성 에이아이 활용 사스 기획하고 있었는데 타겟하는 고객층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있어도 프롬프트 자체를 작성하지 못한 고객들이 많다. 그러니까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엔지니어링도 아니죠. 프롬프트를 잘 작성하게 되면 상-, 상당히 좀 업무 효율을 높일 수가 있는데, 음, 네. 장영훈님 아침 감사드리고, 서희동님 팔백구십삼 회 또 안내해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머사님, 전국 일 일 생활권이 되면서 진짜로 이런 지역 행사에 참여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거주지로 돌아갈 것 같은데 어떻게 잘 관광 상품 연계할까가 궁금하다. 제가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여기 대표님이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나중에 댓글로라도 좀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네.
비비아님, 요즘 러닝 관련 키워드가 꽤 인기인데 해당 소재를 아이디어로 삼았다. 또 국내에는 서-, 동아마라톤, 춘천마라톤, 또 중앙마라톤, 제이티비씨 이런 중앙 삼 대 마라톤 대회가 있는데 최근에는 동아마라톤을 국제대회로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도 육 대 국제 마라톤 대회에 들어가길 바라는, 어, 또 마음을 써, 써주셨네요. 네. 음, 오늘 피오씨 안내해 드렸고요. 내일은 관광지도 기반의 복잡한 공간 안내 웹 서비스 허니 아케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